식빵아, 오사카 갈까? 히히.
맛있어요. 이거는 다 사이즈가 네. 이런 거 안 되는.
식빵아, 오사카 가자!
식빵이 잠시 산책하세요. 여기 휴게소에는 도그런이라는 데가 있어요. 일본 휴게소는 강아지들이 되게 많이 모여요. 그래서 개를 위한 데가 좀 많은 편이에요. 간단히. <laughs> 아이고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식빵이 여기 어디? 큐토예요. 둥구둥구 방방 둥구둥구 방방 우리는 오사카를 가지요. 둥구둥구 방방 둥구둥구 방방 빛을 따라가지요. 둥구둥구 방방 둥구둥구 방방. 아 무서워. 갑자기 오사카 간다니까 무서운데?
오사카는 무서워. 둥구둥구 방방 둥구둥구 방방 오사카 하지 마요.
아 귀여워. 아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살쪘다. <laughs> 제가 10kg가 넘게 쪄갖고 내가 보는데 너무 부담스럽다. 줄이 막 길게 서 있길래 그냥 무작정 섰는데 저희 리스트에 있었던 오코노미야끼 집이에요. 아 근데 줄이 너무 늦게 봤다. 저희가 시킨 그 돼지고기 달걀말이인 것 같아요. 어머, 여기다 요렇게 줘. 와! 조금 짜다. 소스가 좀 짜. 아, 맛있어. 맛있어요. 근데 솔직히 돈 같은 느낌. 하나에 1,000원꼴이거든요? 그냥 딱 도로봉 맛. 나는 막 짠다 이 정도는 아닌데 그냥 맛있어요.
없지 않아?
그냥 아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? 돼지고기를 되게 부드러운 계란으로 감싸서 치즈 소스를 뿌렸어요. 맛있어요. 파팅! 어떻습니까?
맛있습니다.
계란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그냥 어디서든 그냥 이 정도는 먹을 것 같아요. 근데 일본에서 엄청 맛있고 이런 정도는 아니다라는. 군만두는 추천 안 해요. 가격 대비, 그러니까 맛이 나쁜 건 아닌데 가격 대비 너무 메리트가 없어요. 그리고 계란말이 돼지고기는 맛있어요. 그냥 솔직히 말해서 상상이 되는 맛인데 그냥 맛있어. 계란이 되게 부드러워. 오코노미야끼는 정말로 아무 이자카야나 가서 먹으면 이 맛은 아니에요.
그리고 계란 후라이는 꼭 추가하세요. 난 추천. 이렇게 우리가 먹은 거. 눈이 이상해. 그렇게 먹어야 돼. 문어 또 커.
그러니까. 밥.
여기는 다 사이즈가. 아, 이런 거 안 되는 방아, 넌 어디다 끝이니?
어? 클리코맨이다.
저거 해야 되는 거잖아.
어. 야, 뭐 하고 싶은 것도 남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지?
넌 당연하지.
가자. 어, 뭐야. 엄청 귀여워. 인형 같아.
肩こりがあったらええんやけどな。肩こり簡単なんやけどな。
번호 따인 도로봉.
足だいぶ。
<laughs> 너무 웃기잖아. <laughs> 갑자기.
どう足。
도로봉 인기 만발. 갑자기 만나서 연락처를 따이고 마사지를 받고 있답니다.
これ毎日してるから、もう全然どこ触っても大丈夫。
<laughs> えおとなしいですね。
여기 어디?
나한테 물어보는 거야? 뮤너 앞.
아, 여기는 어디?
뮤너의 앞.
아,
알았어, 알았어.
여기는 어디?
오사카.
아, 하지 마, 짜증나.
<laughs> 알았어. 오사카 도톤보리.
가자. 한국 사람 너무 많아서 창피하다. 정말 맛있단 말이야. 저 이러다가 와인